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유한양행을 분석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 오후 열두 시 사십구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공공일공공 되겠습니다. 어, 영상을 이제 보시기 전에 몇 가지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저는 이제 유한양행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겹치게 되는 것들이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구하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저도 기술적인 분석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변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구하면서 어, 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은 높은 시장 인지도를 보유하고 있는 업계 상위 제약업체죠. 또 약품사업, 생활건강사업, 해외사업 같은 것을 이제 영위를 하고 있는데, 아토르바, 메로펜, 삐꼼씨, 뭐 유한락스, 뭐 에이즈 치료제 이런 것을 많이 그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제약업 하면 연구개발이 가장 중요하겠죠. 알앤디 부분에서 국내에서 녹십자를 제치고 일 위의 특허 등록 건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백사십여 건으로 예, 일 위입니다. 어, 유한양행의 공장 가동률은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상당히 높은 가동률을 보이고 있죠. 또한 계속해서 오창 공장과 중앙연구소의 외형 확장 투자를 강화하고 신규 설비를 들여오는 것과 같이 질적인 성장도 꾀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라이센스 계약도 있는데요. 그 중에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해보자면 앱클론의 면역항암제 항체 사 종을 계약을 했고요. 엘이비엘 바이오의 면역항암제 이중항체를 계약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에이디 이공칠이라고 해서 개량된 고지혈증과 고혈압 치료제 임상 삼 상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천만 탈모인에게 희소식이 될 수 있는 탈모 치료제 에이디 이공팔이 현재 임상 삼 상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핫하죠. 렉라자가 이제 조건부 허가를 이제 맡았는데요. 근데 이제 좀 조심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렉라자는 이제 세 명 중 세 명, 열 명 중 세 명에게만 효과가 있는, 어, 비소세포 폐암 환자 전용 신약이고요. 그리고 완전히 이제 판매 허가가 난 게 아닙니다. 예, 조건부 허가인 만큼 조심스러, 조심스러운 접근이 추천되고요. 한미약품의 올리타정은 마찬가지로 삼 세대 표적 항암제를 표방하고 조건부 판매 허가가 나왔으나 또 독성에 의한 피부 부작용과 미비한 효과 때문에 판매, 개발 중단, 개발 중단된 바가 있어요. 예. 요런 이제 안 좋은 사례를 이제 종합해 봤을 때 렉라자도 어쩌면 그렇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좀 조심할 필요는 있는 거죠. 네. 그 유한양행 한번 보겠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영 점 오사 정도 되네요. 예, 현금 흐름이 그만큼 잘 되고 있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고, 시가총액은 어, 사조 팔천억 정도, 예, 발행 주식수는 육천구백만 주, 유동 주식수는 오천이백만 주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네, 매출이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나와 있는 모습 확인되시죠? 네, 그리고 또 유보율도 굉장히 높고 부채 비율은 낮기 때문에 사업체가 굉장히 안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체적으로 이제 재무제표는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유한양행 보시게 되면 위에 이제 헤드앤숄더 이제 발생하고 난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 꽂는 모습 연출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요 지지선을 유지되고 있는 꼴이에요. 요 지지선, 제가 그려드린 이 지지선을 향해서 이 주가가 좀 찍으러 가고 있는 거죠. 예, 만약에 근데 이 지지선마저 최후의 지지선이죠. 이제 흐름을 결정짓는 그런 지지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지지선마저 어떻게 좀 하락이 된다면 그건 이제 역배열로 이제 예, 우하향한다고 이제 진단을 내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 당장 이제 비중을 확대한다거나 어떤 진입 그런다기보다는 리스크 충분히 어, 염두에 두시면서 반등에 성공해서 이 우상향 지지선이 추-, 충분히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으로 유한양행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무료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요 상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가운데에 깜빡깜빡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 보이시죠? 예, 여기서 요 아래 종목, 요 아래에서 뭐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런 기록이 다 있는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일 년 동안 하셨던 그런 모든 어떤 그런 무료 추천 종목의 어떤 기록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오늘은 이제 일월 이십오일 월요일이니까 요 월요일 실시간으로 이제 댓글로 리딩을 해주세요. 예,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댓글 리딩한다라고 이제 표현이 되고 있죠. 저희 소장님께서는 뭐 일곱 시 사십오 분부터 뭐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안내 말씀 드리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어, 무료 추천 종목을 활용하시기 전에, 어, 꼭 읽어봐야 될 어떤 그런 주의사항이라든지 뭐 알아두셔야 되면 조-, 알아두시면 좋은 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설명해 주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날 이제 미국 증시 같은 투자를, 투자 활동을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지표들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아홉 시를 가게 되시면 뭐 월요일 시장 개장했습니다라는 안내 문구와 함께 이런 식으로, 어, 코미코 현재가 육만 천이백 원 기준 매수라고 이제 말씀해 주시고, 뭐 일 차 목표가와 뭐 손절가까지도 다, 어, 세밀하게 대응을 해 주십니다. 예, 요런 식으로 계속 이제 실시간으로 리딩을 해 주시는 거를, 어, 댓글로, 어, 남긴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이렇게 가고 있다, 댓글로 이렇게 리딩해 주신다라는 말씀, 어, 드리고 싶습니다. 요런 식으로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런 것을 이제 활용하고 싶으시면은, 어, 저희, 어, AP투자연구소 사이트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어, 네, 어, 사이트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